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활 삼 주간 수요일이죠. 계속해서 어, 요한복음을 읽고 있죠. 요한복음 오늘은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이죠. 예수님께서는 군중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다. 배고프지도 않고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빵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지만 군중들한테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너희는 나를 보고도 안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음, 예수님의 말씀에 공감합니까? 아니면 나는 보고 믿고 안 보고도 믿는다 하는 고백을 하겠습니까? 사실 오늘 복음의, 에, 복음이 전반적으로 그렇지만 공관복음이 요한복음은 특별히 음, 예수님께서도 역시 그 기준이 있는 것이죠. 자기 중심이 아니라 늘 하느님 중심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아, 군중들도 그렇고 우리의 그리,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보게 되면 종종 하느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자기 중심으로 이렇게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아, 결정적으로 나는 열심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주님을 중심에 두고 건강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을 주님께서는 초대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어, 아버지께서 예수님 자신한테 주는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올 것이고, 나에게 오는 사람을 예수 당신은 물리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 신학교 신학생들도 그렇고 본당에 많은 성소자들이 있죠. 이번 주가 주일이 성소주일이죠. 성소주일은 음, 아버지께서 예수님한테 맡겨주신 사람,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간다면 예수님은 늘 도와주십니다. 물론 하느님이 부르시지만 정말 그 부르심에 내가 정말 이해하고 가겠습니다. 하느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응답을 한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께 도와주시고 또 사제가 도와주시고 또 수녀님들이 도와주시고 우리 믿는 교우들이 다 도와주십니다. 물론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그 성향이 음, 주변에서 이렇게 초대하고 격려하고 추임새라는 거 아시죠? 우리 창이라든가 또 우리 전통의 에, 악기를 연주할 때 얼쑤 좋다, 잘한다, 지화자 좋다, 이것이 이제 에, 추임새이기도 하고 장단에 어울리는 거죠. 그건 굉장히 좋은 거고 정말 격려하고 초대하는 것이죠. 그것이 다만, 그것이 다만 추임새나 격려가 아니라 아, 초대긴 하는데 음, 하느님의 부르심을 전제로 한 우리의 관심과 또 지지라고 하면 훨씬 낫겠죠. 그런 것들이 외국의 이러한 성소의 단계하고 차이가 납니다. 외국에서는 당신이 원할 때, 당신이 하느님의 뜻에 그 응답할 때 에, 본당이라든가 사제성소의 진행이 이루어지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추임새가 더 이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저도 이제 고등학교 때 구교 신자하고 성당에 항상 하니까, 다니니까 주변에서 특별히 수녀님들께서 어, 사제가 되지 않을래? 신학교에 가볼래? 그런 말씀 종종 들었죠. 구교신, 구교신자라면 그리고 매일 미사를 참석하고 소위 성당에 자주 눈에 보이는 젊은이들을 또 우리 젊은이들 남녀에게 그러한 관심은 당연히 가지게 되죠. 그러면서도 그런 부분에서 내가 동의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려고 하늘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런 점에서 어, 나를 보내신 하느님의 뜻은 아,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거라고 말씀해요. 이것이 생명의 빵인 것이죠. 내 아버지의 뜻은 바로 나를, 예수, 나를, 아들, 나를 믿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나 영생을 얻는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또 영생과 또 우리의 자유와 해방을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태안본당 교우 여러분, 그리고 가톨릭 책방 구독자 여러분, 성소는 근본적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건데 성경은 통해서 부르시고요. 또 우리 한국 사람의 정서는 또 통해서 이렇게 또 추임새를 해주시고 지지하고 초대합니다. 다만 지지하고 초대하고 추임새를 해주는 그 대상이 응답하고 한번 해볼게요. 확실하진 않지만 해볼게요. 그 응답한다면 저도 모든 걸 다해서 도와줄 겁니다. 오늘 복음이 그런 내용이죠. 그런 점에서 내가 생명의 빵이다 하는 이 말씀은 하느님이 예수를 통해서 주신 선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선물 생일날, 기념일날 받으시잖아요. 작은 선물도 선물은 굉장히 기분이 좋고 나에게 힘이 되고 희망을 주는 것이죠. 그런데 하물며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빵, 다시 말씀드리면 당신의 몸과 피를 우리에게 주시는 성체성사를 선물로 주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기쁩니까? 생명을 선물로 주셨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성소라고 하는 것은 사제 수도자 성소뿐만 아니라 우리는 신자, 평신도로서도 부르심을 받는 것이죠. 아빠로서, 어머니로서, 또 선생님으로서, 직장인으로서, 연구원으로서, 또 어, 어업을, 어업에 종사하는 어, 어부로서, 농부로서, 상업인으로서 각자 하느님이 불러주신, 불러주신 그 성소에 충실한 삶이 에, 주님의 부르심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주님은 말씀하세요. 나는 생명의 빵이 빵이기 때문에 나에게 오는 사람들은 결코 배고프지 않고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부활 삼 주일에 엠마오로 가는, 낙향에서 가는 그 제자들이 언제 예수님을 알아봤습니까? 눈을 확 떴잖아요. 성경을 말씀해 주실 때나 또 함께 동행할 때나 그들은 가슴은 뜨거웠다고 나중에 얘기했지만 그렇게 말을 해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빵을 떼어서 주실 때 그때 알아봤다지 않습니까? 먹어, 먹는 것이 소중하지요. 그러나 먹는 것이 소중하고 기억을 하지만 먹는 그 내용이 뭐냐? 바로 빵을 떼어서 줬다는 것은 성체성사를 얘기하는 것이고, 당신 자신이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생명의 빵이기 때문에 쪼개고 나누고 하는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나도 이웃을 위해서, 또 성소자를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만큼 내 몸을 쪼갠다면, 선물로서 예수님이 생명의 빵을 쪼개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한테 빵을 쪼개서 나눠줬을 때, 먹었을 때, 나눔의 신비의 빵, 사랑의 빵을 먹었을 때 눈이 확 열린 것처럼 우리도 사랑의 행위, Love in action, 그때 우리는 눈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성체성사는 성당에서 이루어진 축성의 선물 생명의 빵이 이 세상 필드에서, 가정에서, 이 사회 전체에서, 이 지구를 위해서 내 몸과 내 피를 쪼개서 흘려서 나눌 때 그 나누는 그 사람은 예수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알아볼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현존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결코 배고프지 않죠. 음식을 쪼개고 나눌 때 전혀 배고프지 않고 거기에서는 예수님을 알아보기 때문에 우리는 또 다른 예수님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않겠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요한복음 사 장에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듣지 않았습니까? 샘물, 야곱의 샘물이야말로 바로 예루살렘이고 성전입니다. 모세의 그러한 그 율법과 같은 거지요. 여러분, 생명의 빵, 마르지 않는 샘물의 이 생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요. 또 마지막 날에 살아갈 수 있는 구원의 선물이라고 믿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에게 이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 전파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